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이 심장 질환에 대한 두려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 영화에 보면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실 때 보면 가슴을 움켜쥐고 돌아가시거나 그러면 이제 심장마비로 이제 돌아가시는 거죠. 또 물론 이제 머리를 잡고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그게 뇌졸중을 아마 이제 암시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심장, 뇌는 우리 건강에 아주 치명적인 그런 영향을 주는 곳이죠. 뇌나 심장이 잘못되면 돌연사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특히 이제 심장 질환하고 관련되는 중요한 수면 질환이 수면무호흡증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심장 질환을 예방한다든지 내가 심장 질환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심장 질환을 잘 관리하고 싶다, 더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내가 관리하고 싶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이 수면무호흡증을 찾아서 치료하는 것입니다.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수면다원 검사라 그래서 하룻밤 주무시면서 이제 잠을 찍어보는 검사를 합니다. 실제 제가 이제 수면 클리닉 운영하고 있고 진료를 보다 보면 부정맥, 그 다음에 협심증으로 이제 스텐트 삽입 시술을 받고 난 후에 본인의 이제 심장 건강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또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를 알아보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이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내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겠구나. 내가 이거를 좀 잘 관리해야 되겠다. 그냥 내가 심장 질환이 있다, 그럼 약을 먹는 게 끝이 아니죠. 왜 내 심장이 나빠졌을까? 이유를 찾아야 되고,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수면호흡 장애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다가 깼을 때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대개 이 수면호흡 장애가 있을 때는 부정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그 과정에서 이제 심장에 무리가 가는 거죠. 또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고혈압이 흔히 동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건강을 해칠 수 있다. 그래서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이 부정맥이든 협심증이든 또 어떤 것이든 간에 꼭 수면 상태를 수면다원 검사 통해서 체크를 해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때 수면무호흡증이 진단이 되면 양압기를 이용한 치료로 아주 잘 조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아시고 수면 클리닉 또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